일본을 국빈 방문 중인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아베 신조 일본 총리와 미일 정상회담을 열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김정은 위원장이 북한의 변화를 이끌길 기대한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최영은 기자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아베 신조 일본 총리의 정상회담. 양 정상은 북한 비핵화 문제에 대해 한 목소리를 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공동 기자회견을 통해 김정은 위원장이 비핵화를 통해 북한의 변화를 이끌어가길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More important right now than space. We continue to hope that Chairman Kim seizes the opportunity to transform his country through denuclearization.
트럼프 대통령은 김 위원장에 대한 신뢰감을 나타내기도 했습니다.
Now with nuclear weapons, no nuclear weapon for Iran.
김 위원장이 똑똑한 사람이라면서 북한을 발전시키기 위해 핵무기를 포기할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아베 총리는 북한 문제에 대해 일본의 입장은 미국과 완전히 일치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아베 총리는 김정은 위원장과 솔직하고 허심탄회한 이야기를 나누고 싶다면서 북일 정상회담에 대한 의지를 나타냈습니다. 미일 정상은 북한의 일본인 납치 문제에 대한 의견도 나눴습니다.
夫人 にこんにち をしていたい。
아베 총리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미국의 지원을 요청했고 트럼프
本当に。
We understand each other very well,
대통령은 꼭 해결하고 싶다면서 피해자들이 고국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적극 돕겠다고 말했습니다.
committed to each other as nations.
KTV 최영은입니다.